예, 안녕하십니까. 잘난 체하는 욱군입니다. 어, 오늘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그 완충의 기술을 이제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사람의 이제 손이 그 뼈대와 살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에, 이 부분이 어, 전에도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현재 스포츠 이론이라는 게 가장 발전되어 있는 영역은 제가 봤을 때에는 골프나 프로야구, 야구, 스포츠 종목 중에 이론이 가장 많이 발전되어 있는 종목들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그 정도. 이유는 말이죠. 어, 야구는 미국에서 흥행하는 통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거기에 많은 자본이 투입됐죠. 그러다 보니까 야구 선, 야구를 잘하면 뭐 몇백억, 몇천억도 주고 이제 영입을 하고 그 리그에서 뛰게 되고 이런 현상이 만들어졌죠. 야구 역사가 약 백오십 년 정도 됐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백, 불과 백여 년 전에는 투수가 던질 수 있는 구종이 직구 오로지 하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뭐 그 구종이라는 게 뭐 수십 가지를 넘어서 수백 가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야구는 발전해 왔을 거예요. 자본이 많이 투입되니까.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예전에 제가 뭐 골프를 잠깐 이렇게 이제 취미로 배운 적이 있었는데, 그 소위 세미프로라고 하는 분들한테 레슨을 받게 되죠. 골프도 레슨을 받게 되는데, 아무튼 뭐 레스, 그 골프의, 골프라는 종목이 그 뭐 예, 예전에 타이거 우즈가 한참 어, 주가를 올리고 있었을 때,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이제 타이거 우즈가 돈도 많이 벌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타이거 우즈가 이제 그 게임이 끝나고 나면 개인 전담 코치를 두고 있죠. 돈을 주고 자기가. 그럼 그 코치는 무엇을 하느냐, 뭐 이제 이론적으로 분석을 해주죠. 타이거 우즈의 플레이를. 아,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가장 많이 발전돼 있다는 골프와 어, 야구조차 제가 생각하는 이런 부분은 전혀 아직 개념, 개념조차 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개념 보세요. 사람의 몸은, 손은 뼈대로 이루어져 있고 그 겉을 살이 감싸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그 탁구를 치다 보면 이 채를 잡고, 채를 잡고 잡고 있는 손 자체의 구조를 반드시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음, 처, 처음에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을 때 아마 말씀드렸던 내용들인데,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더 앞으로 좀 나아가야 될 부분이 있죠. 그게 뭐냐면 제가 처음에 이런 말씀 드렸죠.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 중에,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우리가 탁구채로 탁구공을 강하게 가격했을 때 이제 상대방의 스매시, 이제 스매시라고 하는, 뭐 예전에는 스매시라고 했는데 요즘엔 뭐 그런 용어 잘 안 쓰더라고요. 아무튼 공을 강하게 이렇게 스매시 형태로, 드라이브가 아닌, 아니, 드라이브로 쳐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제 설명을 위해서 스매시로 쳤을 때 어떤 현상이 이 얘와 얘가 충돌할 때 발생을 하느냐, 이걸 반드시 이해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을 이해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 굉장히 우리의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줘요. 이해하지 못한 것과 이해한 것은 엄청난 차이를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하고서 뭐 항상 그걸 머릿속에 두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 사람의 능력이 제가 경험한 바로는 어, 그걸 이해하고 있으면 몸이 거기에 따라서 뭔가 그 플레이를 할 때, 예, 자기가 신경 쓰고 있지 않아도 어, 그걸 적용시켜서 뭔가 플레이를 향상시켜 나가는 뭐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저는 경험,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을 이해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탁, 어, 스포츠 이론에서는 그런 쪽에 대한 그 연구나 뭐 어떤 뭐 그 성찰, 고찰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죠. 인류, 인류 전체가 그래요. 뭐 가장 발전돼 있다는 뭐 야구나 뭐 골프에서도 그런 개념은 전혀 도입이 되지 않고 있어요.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골프에서도 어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이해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우선은 어 이제 사람의 손이 어 뼈와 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왜 중요할까요? 봅시다. 이게 맞을 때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일어나냐면 얘는 들어가겠죠. 당연히 들어갑니다. 이게 얘를 강하게 치게 되면, 강하게 치는 순간에 얘와 얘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얘는 푹 들어갈 겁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특히 고무로 돼 있죠. 탄력이 있는 고무로 돼 있어요. 탄력이라는 거는 원상태로 복구하려는 능력이 있죠. 그러니까 얘를 꾹 눌러 놓으면 얘는 다시 튀어나오려는 성, 성격이 있다는 거죠. 이 물질 자체가. 그럼 이걸 맞는 순간에는 이 고무가 상당히 푹 들어갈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어느, 어느 순간부터는 다시 튀어나오려는 어, 성질을 갖게 될 거란 거죠. 그러면은 탁구공이 강하게 여기를 맞는 순간 어떤 일이 그 순간 벌어지느냐? 자, 우리가 느린 그림으로 제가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뭐 나중에 뭐 초고속 카메라로 찍어보면 당연히 알겠지만 우리가 머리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여기 붙어 있는 이 고무의 두께를 우리가 이 정도라고 감안해 봅시다. 이 정도로, 이 정도라고 감안을 해 봅시다. 자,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자, 이것이 고무의 두께를 확대한 거라고 이렇게 봅시다. 그럼 공이 이만한 공이 와서 여기 맞을 텐데, 이만한 게. 자, 이게 여기 와서 강하게 이제 강하게 이걸 때렸을 때, 강하게 때렸을 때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이렇게 푹 이렇게 들어갈 거란 말이죠. 이렇게 푹 이렇게 쑥 들어갔다가 다시 튀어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이 고무를, 이 고무를 확대한 그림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이게 고무입니다. 이 검은 부분이에요. 자, 이 라바의 요 검은 부분, 뭐 여기 뒤에 붙어 있는 요 주황색 부분 여기까지도 이중으로 돼 있죠. 어찌됐건 이게 뭐 그러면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요. 공이 여기 와서 맞을 때 얘가 어떻게 됐냐, 얘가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찌그러지나, 어디까지 찌그러질까요? 상당히 많은 정도까지 찌그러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이렇게까지 여기에 붙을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찌그러졌다가 얘가 다시 이렇게 반발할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요거를 우리가 느린 그 그림으로 이렇게 생각, 이거 중요해요. 이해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공이 강하게 와서 강하게 와서 맞는, 물론 라켓도 움직이고 있지만 공이 강하게 와서 맞으면서 여기가 쭉 들어갈 때, 자, 들어갈 때는 빠르게 푹 들어가다가 여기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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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겠죠. 자, 여기서 여기서 시작점이 들어가는 속도가 빠를 것이다 이거예요. 여기서 빨리 움직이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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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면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빠르게 들어가다가 그 다음 점점 점점 느려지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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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다가 어느 순간에 정지. 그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느리게 다시 펴지다가 점점점 빨라지면서 쭉. 자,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될 거란 말이죠. 자, 이 현상을 우리는 머릿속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어떤 스포츠 이론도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탁구는 더더욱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왜 그럴까요? 공이 가벼우니까요. 공이 가벼우니까 어, 제가 이제 요거 요 설명을 다음 편에서도 이어서 할 텐데, 자, 거기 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때 설명드렸던 부분이, 그때 요게 푹 들어가면서 얘는 어떻게 될 거예요? 공은 어떻게 될 거예요? 공도 이렇게 찌그러질 거라는 예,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같이 이렇게 수축하다가 반발하기 시작할 거라고, 얘네 둘이. 그 반발 타이밍을 우리가 느껴야 됩니다. 그 반발할 때 힘의 작용, 이런 것들을 우리가 느껴야 실제로 플레이할 때 공을 강하게 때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약한 힘을 줘도 상대적으로 강하게 공이 반발하도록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이걸 모르고 있으면요, 그건 경험적으로밖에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전혀 모르고 해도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뭐 한 삼십 년 하다 보면 다 강하게, 선수들은 강하게 때려요. 자기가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지만 어렸을 때부터 연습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어, 이걸 알고 있으면 굉장히 그거보다 한 뭐 거의 이십, 삼십 분의 일 정도의 시간에, 그러니까 이십 년 걸릴 일을 한 일 년이면 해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알고 있다면. 그러니까 중요하겠죠. 자, 다음 시간에 또 이어보겠습니다.